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암웨이 산타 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 하루도 많이 많이 힘내시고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또 여러분들한테 전번에 예고편처럼 나갔던 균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 합니다. 균형, 제가 이야기했죠. 기준이 이래 있으면은 기준을 중심으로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 더 잘할 수도 있고 좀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이제 균형은 딱 50대 50 이게 균형이 아닙니다. 이것도 균형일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우리 내 암웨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균형이라 하면 50대 50, 예를 들면 소비자하고 여기 소비자하고 사업자를 50대 50으로 이렇게 뭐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어떤 의미는 아니에요. 근데 각자 자기가 나름대로 균형 감각을 가지셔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나는 소비자 관리를 잘해. 소비자를 잘 만들어. 그럼 뭐야? 소비자 한 80, 뭐 사업자 한 20 이래도 되겠지, 그죠? 근데 나는 소비자는 잘 못 만들겠어. 시간도 없고, 예를 들면 만들 수는 있는데 매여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뭐 소비자 관리를 자체를 할 수가 없잖아요. 매여 있으니까 시간이 막 도저히 안 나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왜냐하니까 암웨이를 전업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 그러면 뭐야? 소비자 관리는 조금밖에 못하겠어. 그럼 소비자 관리를 20, 그 대신에 사업자를 열심히 찾아가지고 사업자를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균형 감각이라는 게. 우리 인체도 똑같습니다. 삶도 똑같고. 그렇잖아요. 인체도 여러 가지 막 한 5만여 가지 이상의 병이 있을 거잖아요. 병도. 병이 그렇게 많다는 것은 인체가 뭐 세포수가 뭐 60개조 뭐 누가 다 셀랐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뭐 어마무시한 게 하여튼 뭐 의학적으로 이렇게 뭐 노는 거 보면 와, 저거 도대체 누가 저거를 다 세고 다 했을까 이래 싶을, 어떤 때는 막 믿어지지가 않은 이런 것들을 많이 의하고, 또 60쪽에 뭐 또 60쪽에 60쪽에서 뭐 100쪽에 뭐 이래서 그 60쪽에서 100쪽에 사이는 40조라는 그 어마무시한 숫자 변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세포도 그렇게 많이 있듯이 병도 얼마나 많고 몸 안에 뭐 얼마나 그런 인체 신비가 얼마나 다양하겠어요. 근데 거기에 균형이 맞으면 제일 좋겠죠, 그죠? 제일 건강하게 예를 들면. 그렇게 골고루 부족함이, 영양소가 부족함이 없이 다 갖추어져 있으면 건강하겠죠. 자동차도 똑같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 덩치 큰 게 뭐 하나가 없어져 버렸다, 예를 들면. 물이 떨어져 버렸다든지 뭐 기름이 떨어졌다든지 뭐 엔진오일이 떨어져, 그러면 끝나보는 거지 뭐. 인체에서도 마찬가지로 한두 개가 하나라도 부족하면 뭐야, 그냥 쓰러지는 거지 뭐.
그럼 우리 사업에서도 뭔가 균형이 안 맞으면 사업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약간 좀 이렇게 좀 문제가 생기지, 그죠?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가지고 그것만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이 균형은 나의 균형이에요. 나의 균형. 사업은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사업은 어떤 기준이 있어요. 이 시스템에서. 시스템에서 기준을 딱 만들어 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사업하면 된다. 이렇게 딱 해놓으면 여기서 좀 못할 수도 있고 요거보다 좀 더 훨씬 잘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요걸 기준으로 해서 사업 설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비자가 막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좋은 점은 있죠. 좋은 점은 예를 들면 막 당장에 돈이 된다든지, 그렇잖아요. 막 소비자를 계속 하루에도 뭐 한 명, 두 명 계속 만들어 나가면 돈이 좀 빨리 되겠죠, 그죠? 근데 문제는 뭐죠? 그렇죠. 지가 다치거나 죽거나 아프거나 뭐 등등 해갖고 자기가 못 움직이면 소비자는 끝이야. 그렇잖아요. 그럼 네트워크에 이게 본질에서는 약간 좀 이게 문제가 생기는 기라. 그렇다고 사업가만 찾으면 좋은데 이놈의 사업가가 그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기나 이게 문제는. 그렇잖아요. 내 사업 한번 해볼게 이러면서 뭐 갑자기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땅에서 솟아오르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게 소비자하고 사업자를 균형 있게 만들어서 소비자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갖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또 사업을 하다가 또 여의치 않으면 또 소비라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밸런스 균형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하시다가도 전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내가 해보니까 이거는 하면 안 되더라, 안 된다, 뭐 이런 거는 세상에 별로 존재 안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변호사 시험을 한번 치봤더만은 와 너무 어렵더라. 그 변호사 시험 그거는 진짜 할 게 못 되더라. 그거는 뭐 누구 기준이야? 그렇죠. 내 기준이야, 내 기준. 내 공부 실력으로 갖고는 그거 안 되겠더라. 이거는 그냥 자기 기준이잖아요. 그 내가 변호사 시험 치보니까 도저히 안 되는데 니도 치지 마라. 이건 아니라는 거지, 이거는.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상대방이 뭐 시험이 될지 안 될지 어찌 알아요. 근데도 사람들은 너무 놀랍게도 자기 그 경험이나 기준을 가지고 마치 그게 세상의 정답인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물론 저도 그럴 때가 있죠. 여러분들 듣기에 따라서 니도 뭐 맨날 그런 이야기 하잖아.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근본적으로는 다 각자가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그래서 아까 전번에도 이야기했죠. 이것저것 막 다단계 같은 거 하면 안 돼, 암웨이 같은 거 하면 안 돼 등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냥 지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 이거는 말이 돼. 나는 그거 해보니까 도저히 못 하겠더라. 나는 그거 해보니까 그거 도저히 안 되더라. 이거는 언제라도 이야기가 되죠. 정직한 말이고 뭐 지가 해보고 안 됐다는데 뭐 할 말이 뭐 있노. 그런데 내가 해봤으니까 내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 니도 하지 마라. 이거는 글쎄 아주 뭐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이면 그런 말도 <laughs> 할 수는 있겠지. 예를 들면 하지 마라, 내가 돈 줄게, 뭐 생활비 줄게, 뭐 매달 1,000만 원씩 줄게, 이거는 가능하겠지만은 가능하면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도 그렇게 남의 꿈을 빼앗는 또 남의 희망을 빼앗는 그런 그 언어 습관은 조금 우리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살면서 아 그래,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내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부 다 똑같이 적용을 하고 똑같이 강요하는 거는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균형 감각을 가지시고 누구의 이야기를 들어도 다 똑같아요. 저는 강의 같은 것도 이제 파트너들한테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저도 이제 유튜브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잖아요. 그럼 제 강의가 다 정답이냐? 아니지요. 어떻게 인생에서 뭐 제 강의가 뭐 다 정답이겠어요. 세상에 날고 기고 얼마나 해박한 석학자들이 많은데 그 말도 안 되지, 예를 들면. 그렇지만 뭐냐면 하나만 건지면 된다는 거죠. 하나만. 저는 항상 강의 들을 때 그럽니다. 그 강의를 모두 알려고 하지 마라. 그거 뭐 어떻게 다 아노? 거기에서 유머 뭐 유머, 정보 뭐 정보, 뭔가 지식이 뭐 지식 이런 거 하나라도 건져가면 그거 대박이죠. 그렇게 한 개씩만 건져와도 내가 예를 들어서 강의를 100번을 듣는다. 100명의 강의를 듣는다. 그럼 뭐요? 100개 건지는 거죠. 예를 들면. 물론 경우에 따라서 막 도움이 전혀 안 되는 한 개도 건질 게 없다. 이거는 할 수 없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그 강의대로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강사가 하는 강의대로 하려고 하면 뭐예요? 내가 이상해질 뻔 거예요. 잘못하면. 그래서 거기에서도 그런 걸 듣고 섭취할 때도 뭘 가져야 된다? 균형 감각을 가지셔야 된다. 한쪽으로 확 쏠리는 이런 거 말고 딱 중심을 잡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꼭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거는 약속이에요, 약속. 저도 그 살면서 약속 많이 해요. 대표적으로 약속을 많이 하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약속하는 거죠. 어떤 데 약속할까요? 그렇죠. 많은 살아오면서 힘들고 어렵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수많은 사고를 당하고 이런 속에서 무슨 약속을 해요? 살려만 주신다면 정말 제가 하나님을 섬기고 제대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 몸이 아파하고 막 고열에 막 시달리고 이럴 때도 주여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살리만 주시면 제가 앞으로 진짜 하나님 섬기는 일을 잘하고 시킨 대로 잘하겠습니다. 이래 약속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낫고 나면, 그 사고가 지나가고 나면, 그 어려운 시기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가고 나면 잊어버리죠. 그래서 혹자들은 뭐 약속은 잊어먹는다, 약속은 뭐 지키려고 있는 게 아니다. 계속 뭐 어떤 사람은 지키려고 있는 게 약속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어길 수도 있는 게 약속이라고 하고 뭐 사람마다 <laughs> 천차만별이잖아요. 그 약속을 좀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도와주시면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많은 약속을 남발합니다. 그 암웨이 안에서도 나와의 약속을 많이 남발하죠. 나는 언제까지 뭐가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과 이런 거. 옛날에 우리 스폰서님들이 이런 거 맨날 캠프 이런 데 가면 나와의 약속 이걸 맨날 적으라 했거든요. 그 처음에는 좀 유치하더라고. 나 누구누구는 언제까지 뭐 SP를 어떻게 도전하고 뭐 꼭 성취하겠습니다 부터 시작을 해갖고 뭐 이런 거 막 적으래. 아이고 무슨 알라들하고 뭐 이런 <laughs> 처음에는 좀 유치하더만은 세월이 지나면서 보니까 아 이게 나와의 약속이 되게 중요하구나. 그럼 이 약속을 해갖고는 또 잘 안 되니까 여기서 또 뭐야? 그렇죠. 선포를 하라 그래. <laughs> 약속을, 나와의 약속을 많은 사람들한테 앞에서 나는 언제까지 뭐가 되겠더니 선포를 하래. 아, 요것도 어렵습니다. 내가 혼자서 적는 것도 좀 쉽지 않는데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그죠? 지하고 그냥 그 적는 건데 그것도 아 이게 좀 쪽팔리고 좀 그런데 많은 사람들한테 선포를 하라 그러면은 야 이거 어떻게 하지 하면서 막 헷갈리잖아요. 잘 못해. 근데 놀라운 일이 기적은 어때요? 그렇죠? 내하고 약속을 해갖고 내가 선포를 하게 되면 이게 성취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laughs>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놀랍게도. 그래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 앞에서 가는데 뭐 많은 사람 앞에 아니면 어떻노? 내 아이들 앉혀놓고 해도 되고, 그죠? 내 배우자라든가 내 친구라든가 이런 데서 딱 해도 되지. 꼭 어디 뭐 사람이 뭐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까? 100명, 200명, 1000명, 만명 이런 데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앉혀놓고 내 언제까지 딱 뭐 어떻게 어떻게 해보겠다. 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겠다. 뭐 이런 거. 뭐 생활 속에서는 금년 약속 이런 것도 다 하잖아요. 예를 들면 내 뭐 담배 끊으면 막 완전 뭐 개새끼다 막 이러면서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막 어떤 사람들은 막 네 아들이다 하고 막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그래갖고 담배 피다가 들키면 뭐라 그러죠? 그 아들한테 아버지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 유머들도 많잖아요. 못 알아들었나요? 예. 담배를 끊으면서 아들한테 약속하는 거야. 내가 이 아버지가 앞으로 담배를 피면 네 아들이다 이렇게 딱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담배를 보다 아들한테 딱 걸리붙어. 그러니까 아빠! 이러니까 아버지! 이렇게 바로 <laughs> 이야기했다는 거야. 왜? 아들이라고 약속을 했으니까. 그죠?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어떤 수많은 약속을 하고 잊지 말아야 되는 은혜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은혜를 갚아야 되는 약속들도 있고 뭐 많잖아요. 예를 들면 파트너들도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잖아. 소비자들에게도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했잖아. 그럼 안 그만둬야지. 다른 데로 가고 막 이러면 안 되지. 그 배신 배반 이런 거 안 돼. 한 입에 두 말하면 안 된다고. 이 뭐 암웨이 제일 좋다고 얘기했잖아. 또 제일 좋은 거니까. 근데 와 또 다른 데 이상한 피라미드로 다단계 가고 아, 뭐 암웨이보다 이게 더 좋다. 없다니까 그런 거. 그렇게 여기 가서 이 말하고 저기 가서 저 말하고 이러면 안 돼요. 옛날 어른들이 이제 한 입에서 두 말하면 안 돼. 저도 암웨이 하면서 숱한 다단계나 뭐 피라미드 유혹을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저도 많이 받습니다. 권유도 많이 받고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받고. 나는 못해. 내가 암웨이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암웨이가 제일 좋다고 내가 믿음을 갖고 있고 그 파트너에게도 약속했고 소비자에게도 약속했거든. 평생을 같이 가서 잘 살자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가서 야 근데 이게 암웨이가 아니고 다른 게 더 좋은 것 같더라. 그 말을 우야하노. 그냥 차라리 막 핵 깨물고 죽어보지. <laughs> 좀 이렇게 또 리얼하게 이야기했다고 아이고 막 좋은 게 있으면 바꿔 빨리빨리 바꿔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과의 약속 꼭 잘 지키시고 또 가능하면 주변에 많이 알리시고 도와달라고도 많이 이야기하시고 그러면 성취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취 못하면 또 어때요, 그죠? 뭐 그래, 뭐 약속을 하고 뭐 알리는데도 뭐 생각보다 뭐 잘 안 됐어. 뭐 그러다가 해서 뭐 상대방이 뭐 막 안 됐다고 따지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잘 될 수 있는 방향 쪽으로 최선의 모색을 해본다. 최선을 다해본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많이 많이 행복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